이십삼 학년도 흥해중학교 학교교육과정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흥해중학교만큼 빠르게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 학교는 아마 잘 없을 것입니다. 파이데이 행사, 그리고 입학예술제 등 다양한 그런 문화예술 행사, 진로 특강, 활기가 넘치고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역의 큰 올림 행사를 진행을 하였는데 그걸 보시고 지역의 많은 언론들, 그리고 또 지역의 주민들, 그리고 또 교육청 관계자님들이 깜짝 놀라셔서 정말 전국 최고의 선생님들이십니다. 학생들에 대한 그리고 학교에 대한 애정이 엄청나십니다. 부모님들의 그 성원과 신뢰 반드시 학교 발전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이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교육에 대해서 좀 더 학생들이 많이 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외부에서 이 컴퓨터와 관련된, 어, 많이 아시고 계시는 분들을 찾아오게 하거나 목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약 이십 분 동안, 어, 선생님들하고 함께 전 교사가 함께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수요일 날 두 시간 동안 이 심화 문제를 푼다는 얘기입니다. 영어 문법반을 개설을 했습니다. 하거나 예습을 하거나 이게 바로 자기주도 학습의 시작입니다.
잘하면은 이제 상점을 주고 못하면은 어, 벌점을 주는, 어쩌면 다음 주부터 춘추복 혼용해서 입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이런 것들 통해서 학교 폭력 예방이 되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원하면 원하는 대로 계획을 세웁니다. 지역민과 우리 흥해중학교 그리고 흥해초등학교, 흥해중학교가 하나가 되는 자리를 저희 흥해중학교에서 구심점이 돼가지고 어, 진행을 하는 겁니다. 총 이천칠백만 원으로 이 어, 사업을 오늘 올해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런 다양한 직업군의 흥해중학교 선배들을 어, 초청할 겁니다.
스스로 학습 계획을 세우도록 했으면서 정기고사의 성적을 관리하도록 했습니다. 어, 흥해중학교 방과후 교육활동 경비는 전액 무료로 진행됩니다. 경상북도에서 최우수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으로 선정되어서 표창을 받은 바 있습니다.
흥해중학교가 따뜻한 집과 같은 공간이 될 수 있고 여기에서 정말 아이들을 따뜻하게 돌보는 학교, 그리고 진심을 다해서 가르치는 학교, 전 교직원들 한마음 한뜻으로 밤낮 없이 주말 없이 열심히 뛰고 뛰겠습니다. 항상 학교를 많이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성원을 저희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학교 발전으로 반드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삼월 이십구일 흥해중학교장 정원동 대동.
우리 학교가 변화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